오늘은 바이블타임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있는 그 민수기 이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 한 절만 읽겠습니다. 사 장 십오 절입니다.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말씀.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어, 민수기 사 장에서는 성막을 이동할 수 있는 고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과 레위 사람의 인구 조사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고핫 자손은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와 성소에 있는 성물들, 떡상과 등잔대와 향단, 그리고 회막들에 위치한 제단을 운반하는 일을 담당했습니다. 고핫 자손은 성소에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거룩한 기구들의 포장은 제사장들이 맡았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행진할 때 아론과 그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에 사용되는 기구의 정리를 마치면 고핫 자손이 와서 메고 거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고핫 자손이 메고 가야 할 성소의 기구들은 대부분 금이나 은 또는 놋으로, 그런 금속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따라서 수레에 실어서 끌고 가면 편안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고핫 자손들에게 어깨에 메고 그렇게 가라고 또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들은 아무런 불평도 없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성소의 기구들을 어깨에 메고 운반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어, 이런 고핫 자손의 모습이야말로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이 본받아야 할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비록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수레에 끌고 가는 것이 편리하다고 판단되었지만 자신들의 생각을 접어두고 아무런 불평도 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이 고핫 자손들의 태도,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자세인 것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이해 못할 명령들을 종종 접하곤 합니다.
인간적으로는 분명히 자신의 생각이 편리하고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 여겨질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럴 때라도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자신의 편리를 따라야 하는 분들이 아니라 그 판단과 편리를 쫓는 것이 아니라 비록 이해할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은 목적뿐만 아니라 그 방법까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그것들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 같지만 종국에는 하나님의 방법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다윗 시대에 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법궤에 수레를 싣고 가다가 봉변을 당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 위해 공식적으로 동원한 인원만도 삼만 명이 되었고, 각종 악기를 동원하여 하나님의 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뛰어놀았습니다. 이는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일에 얼마나 큰 열심을 보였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큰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한 그의 열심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과정에 그대로 투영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이방의 그런 족속 가운데 있는 것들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애탔을까요? 다윗은 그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백성이 그 이스라엘 가운데 머무는 것을 원했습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너무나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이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큰 열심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즉 언약궤를 운반하는 책임을 맡았던 웃사가 재앙을 당하여 죽고 그로 말미암아 언약궤 운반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성물을 만지지 말라 명하셨고, 웃사는 그 언약궤가 수레 싣고 가다가 황소가 날뛰음으로 인해 그것이 넘어지게 될 때 그것을 만짐으로 그 자리에서 죽게 되어진 거죠. 다윗에게 하나님을 향한 큰 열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선한 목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법궤 운반 시도가 중단된 것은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는 방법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의 하나님께 대한 열심에도 불구하고 언약궤 운반 시도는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특심해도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따른 것이 아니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만 자초할 뿐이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율법은 법궤를 운반할 때에는 반드시 레위인 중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말씀을 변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된 삶, 그것을 충만히 누리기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섬기게 될 때 우리가 특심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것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면 그 열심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을 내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냄으로써 그 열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를 우리 어깨에 메고 그렇게 날마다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러한 이유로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론 고난의 길이에요. 이 길을 걸어가지만은 그 길 끝에는 분명 생명의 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그들 가운데는 우리 안에 내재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생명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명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이 성화의 이 구원의 차원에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며 나아가라고, 나를 따르라고, 너의 생각과 경험이 아니라 너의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가 살아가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성령 하나님의 놀라운 충만함과 그 기름 부으심 가운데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기도하게 될 때 우리 또한 오늘 아침에도 그 영광의 그런 하나님의 임재 상징 법궤를 메고 고핫 자손이 그렇게 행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 언약궤 법궤를 우리의 어깨에 메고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가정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날마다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제가 개인적으로 어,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좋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임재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임재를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한 찾고 구하면서 말씀 안에 또한 우리가 순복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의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신이 원하는 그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일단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게 하시고 더욱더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정말 생명으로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정말 하나님과 마음을 합하여 나아가게 될 때 주님의 뜻이 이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응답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그대 분기 가운데서 하나님 함께 하셔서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